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의 소리의 소리입니다. 지난 주말에 또 트럼프가 대규모 추가 경기 부양책을 타결하자고 언급하면서 경기 부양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는데, 트럼프가 규모를 키워서 내놓은 1조 8천억 달러의 경기 부양책이 여전히 민주당과 공화당 모두에게 왕따를 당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대선까지는 좀 경기 부양책 합의가 힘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은 딱 요 기대감과 실망감이 적절히 반영된 모습이었어요. 자세한 장마감 상황 화면과 함께 만나보시죠. 미국의 경기 부양 기대감과 국경절 연휴를 마치고 개장한 중국 증시가 경기 회복 기대감 속에 이틀 연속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인 점이 국내 증시에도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코스피 지수 2400선을 회복하면서 상승 출발했고요. 장 초반에 급락세가 나타나기는 했지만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 하향 조정 등 국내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면서 다시 상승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다만 8거래일 연속 상승한 데에 따른 개인들의 차익 실현 매물로 상승폭은 제한된 모습입니다. 전거래일 대비 0.49% 오른 2403.73포인트의 거래를 마쳤고요. 그래도 종가 기준으로 2400선 위로 올라줘서 기분이 좋네요. 네, 코스닥 지수도 중국이 국경절 연휴에 소비가 큰 폭으로 늘은 데다가 또 항공기 이용객과 관광객 수가 급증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부분 긍정적으로 작용했고요. 국내 경기 회복 기대감이 커진 것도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하지만 수급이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면서 등락을 거듭하다가 873선에 거래를 마쳤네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전고점까지 쭉 올라줄 수 있을지 이번 주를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장 투자자 매매 동향 보시면요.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지수 상승을 이끈 반면에 개인의 차익 실현 매물이 상승폭을 제한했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개인만이 2019억 원가량 순매수세를 보였고 외국인과 기관은 동반 매도 우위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 외국인 순매수 탑5 종목부터 보시면 코스피 1위는 삼성전자, 2위는 SK하이닉스, 3위는 넷마블, 4위는 호텔신라, 5위는 두산퓨얼셀입니다. 두산퓨얼셀은 블록딜 이슈가 완전히 해소된 것은 아닌데 오늘 외국인 매수세 유입이 됐네요. 코스닥 1위는 셀리버리, 2위는 모트렉스, 3위는 제넥신, 4위는 카카오게임즈, 5위는 콜마 B&H입니다. 이 중에 3개 종목 같이 볼게요. 첫 번째는 셀리버리입니다. 글로벌 제약사 다케다와 공동으로 개발한 프리드리히 운동실조증 치료 신약의 최종 치료 효능 평가 시험이 현재 긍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중간 보고를 수령했습니다.
다케다는 셀리버리와 물질 이전 계약을 맺고요. 일본에서 직접 치료 효능 평가 시험을 진행 중인데요. 검증이 완료된다면 셀리버리는 치료 후보 물질에 대한 licensing out뿐 아니라 약물을 생체 내의 병든 세포 안으로 전송시킬 수 있는 TSDT 플랫폼 원천 기술에 대한 비독점적 기술 수출도 동반 기대한다는 상황입니다. 요즘 이 플랫폼 기술이 제약업계의 게임 체인저로 등장하고 있거든요. 하나의 기술을 활용해서 다양한 의약품에 적용할 수 있는 원천 기술이기 때문에 무수한 의약품에 활용할 수 있어서 다국적 제약사의 신약 파이프라인 전체와 맞먹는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에서 잠재력이 엄청 큽니다. 네, 신약 플랫폼 관련 내용은 직접 추가로 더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모트렉스입니다. 아마존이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 오토모티브와 개발한 배송용 전기 승합차를 공개했다는 소식에 급등했는데요. 이 전기 승합차는 최첨단 센서 감지 장치와 고속도로 어시스트 기술, 그리고 360도 전방위 시야를 제공하는 외부 카메라 등 안전 기능이 탑재됐으며, 특히 아마존의 AI 비서죠. 알렉사가 탑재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이 같은 소식에 남성이 상한가, 모트렉스가 20%대 강세를 기록했는데, 모트렉스는 알렉사의 시스템 통합 인증 기업이죠. 아이콘 AI와 알렉사 오토 적용 및 개발을 위한 MOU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네, 다음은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상장 한 달을 맞은 카카오게임즈. 오늘 주가가 장중에 14% 이상 급락하기도 했는데요. 기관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던 주식 약 435만 주가 1개월 보호예수 기간이 끝나면서 매도 물량으로 쏟아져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날 하루에만 250만 주 이상을 순매도하면서 주가를 끌어내렸네요. 두 달 뒤인 12월에도 258만 1,680주의 기관 보유 물량이 풀릴 예정이라 당분간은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네, 다음으로 기관 순매수 탑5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1위는 SK하이닉스, 2위는 삼성전자, 3위는 KB금융, 4위는 GS리테일, 5위는 강원랜드고요. 코스닥 1위는 CJ ENM, 2위는 셀트리온헬스케어, 3위는 웹젠, 4위는 FSA, 5위는 TCK입니다. 외국인과 기관 모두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를 많이 담았죠. 지난 8일 발표된 삼성전자의 3분기 잠정 실적이 대단했던 이유도 있지만 10월 1일부터 10일까지 반도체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11.2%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화웨이 제재에 따른 대체효과 발생과 신형 휴대폰 반도체 물량 수요가 늘어났기 때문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4분기 D램 고정가격 하락폭이 예상보다 양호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SK하이닉스가 발표한 DDR5에 대한 신규 장비와 소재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증권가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DB하이텍, FST, TCK 등 관련주의 수급이 몰렸네요. DDR5 관련주로는 PCB 모듈 업체 중에는 대덕전자, 심텍, 코리아써키트 있고요. 테스트 장비 업체 중에는 유니테스트, 엑시콘, 테크윙이 언급되고 있으니까 체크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CJ ENM은 하반기부터 미디어 부분의 수익성이 회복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디지털 비중 확대, 그리고 TV 광고의 바닥 탈출, 제작비 감축을 통해 미디어 수익 구조가 개선될 것으로 예상된다는 분석입니다. 미래에셋대우는 목표가를 기존 14만 5천 원에서 18만 5천 원까지 상향 조정했네요. 네, 다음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요. 미국에서 혈액암 바이오시밀러인 트룩시마의 매출 증가에 힘입어 2020년 영업이익률이 20%에 육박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트룩시마는 글로벌 제약사 로슈의 혈액암 치료제 리툭산의 바이오시밀러고요. 피하 주사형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인 램시마 SC와 함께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효자 제품으로 불립니다. 트룩시마는 현재 미국 시장 점유율 19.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램시마 SC도 올해 안에 대부분의 유럽 지역에 출시될 것으로 알려지며 실적 향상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항체 치료제의 예방 임상시험도 개시했다고 밝혔죠. 이에 기관 매수세가 더 유입된 듯합니다. 네, 여기까지 보고요. 오늘의 특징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주는 소비 관련주입니다. 오늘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완화됐죠. 확진자 발생 비중이 비교적 높은 수도권은 고위험 시설의 방역수칙 준수 의무화, 그리고 음식점, 카페 등 매장 안의 거리두기 유지 등 2단계 방역수칙 중에 일부가 유지되기는 했습니다. 또한 호주가 한국을 포함한 일부 국가와 여행 재개를 협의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부분의 소비 관련주들 강세를 보였어요. 노랑풍선, 모두투어, 레드캡투어, 대한항공, 제주항공, 티웨이항공 등 여행과 항공 관련주 올랐고요. 호텔신라, 신세계, 글로벌 택스프리 등 면세점 관련주, 그리고 강원랜드, GKL, 파라다이스 등 카지노 관련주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네, 특히 화장품주는 중국의 국경절 소비 증가 소식에 더해서 11월에는 최대 쇼핑 시즌인 광군제가 시작이 되잖아요. 관련 기대감을 받으며 이치한불과 코스맥스, 컬러레이, 코리아나 등 대부분이 빨간불을 켰습니다.
네, 다음 특징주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들입니다. 강원도 화천군의 양돈 농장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했으며 어제도 해당 농장과 2.1km 떨어진 다른 농장에서 추가 확진 사례가 나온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에 발병 농장의 돼지와 인근 농가 두 곳의 사육돼지를 살처분하고 방역 강화에 나선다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체시스, 이글벳, 제일바이오 등 동물 백신, 방역 관련주들 들썩였고요. 반사이익 기대감에 하림, 마니커, 체리브로, 신라SG 등 육계와 수산 테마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네, 다음은 엑세스바이오와 우리들 제약인데요. 엑세스바이오가 코로나19 항원 신속 진단키트의 미 FDA 긴급 사용 승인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 FDA로부터 코로나19 항원 진단키트에 대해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5번째 업체가 됐고요. 특히 PCR, 항체, 항원 진단키트 3종에 대해서 모두 긴급 사용 승인을 획득한 기업은 엑세스바이오를 포함해서 전 세계 2개 업체에 불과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 같은 소식에 엑세스바이오 당연히 상한가까지 치솟았고요. 최대 주주인 우리들 제약도 동반 급등세를 기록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특징주는 오성첨단소재입니다. 미국의 대마초 비범죄화 논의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민주당 부통령 후보인 카멀라 해리스 상원의원이 TV 토론회를 통해서 조 바이든 후보가 이번 대선에서 당선되면 연방정부 차원에서 마리화나를 비범죄화할 것이라고 발언한 겁니다. 오성첨단소재는 100% 자회사인 카나비스 메디칼이 식약처로부터 대마초 취급 허가를 받고 의료용 대마초를 연구 개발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이 시장에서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기록한 듯합니다. 네, 다음으로 오늘장 거래량 급증 종목들 보시면요. 앞에서 언급한 종목이 대부분인데 5위의 대호AL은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열병식을 통해 남북이 다시 두 손을 마주잡는 날이 찾아오기를 기원한다는 대남 유화 발언을 내놓으면서 에코마이스터와 경농 등과 함께 대북주로 엮이면서 올랐고요. 12위의 아이스크림 에듀는 학교 스마트 단말기 도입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는 소식에 매수세가 몰렸는데 이번 사업에 KT, 롯데정보통신이 삼성 갤럭시 제품으로 참여를 했지만 이를 꺾고 아이스크림 미디어 컨소시엄이 수주를 따낸 거예요. 삼성전자 스마트 기기가 아닌 OEM 제품이 선정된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네요. 네, 다음으로 시간의 단일가 특징주 보면서 장마감 싹쓸이 마무리하시죠. 오늘은 시간의 단일가 특징주 중에 이슈 체크할 만한 사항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4종목 준비했으니까 잘 확인해 주시고요. 내일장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댓글로 주식 애소리님은 도대체 그럼 언제 쉬시나요? 라고 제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안 그래도 저도 조금 힐링이 필요할 것 같아서 내일 하루는 사회적 거리두기도 완화됐고 해서 좀 서울 근교로 나들이를 나가보려고 해요. 내일 장마감 싹쓸이를 준비 못하는 대신에 제가 주식 애소리에서는 첫 시도죠. 브이로그 한번 찍어 오려고 하거든요. 내일 외출해 있는 동안에 시장에 또 악재가 갑자기 확 튀어나오지는 않았으면 하고요. 저의 첫 브이로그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